하십시다. 승리하는 신앙생활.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승리하는 신앙생활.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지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로마서 7장 그리고 로마서 8장의 이 비밀. 원래 이 설교 제목을 롬 787 하려다가 <laughs> 너무 설교가 좀 제목이 아이고 이게 뭐 웬 롬 787 제목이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이라. 제가 원래 충청도 사람이지 않습니까? 점잖은 기도의 제목, 점잖은 설교 제목을 그렇게 잡았는데 롬 7, 로마서 7장 그리고 로마서 8장의 이 비밀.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죠. 사도 바울은 복음의 사람이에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로마서 1장에 탁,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모든 믿는 자예요. 모든 믿는 자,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그 신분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이제 우리를 낳아준 육신의 아버지 부모님이 계신가 반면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것은 우리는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의 영이 거듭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가르쳐 아버지 그렇게 부르잖아요. 아버지 하니까 우리 집사님 생각나시네. 예, 집사님. 하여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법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요. 한번 질문하십시다. 율법을 하나님께서 구약으로 보면 이방인에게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어요?
백성에게 주셔서요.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약의 그리스도의 법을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셔요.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 믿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법을, 그래서 구약에는 율법이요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법을 주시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오해함으로 인하여서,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신앙의 혼란을 겪고 신앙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지 못하는 그러한 잘못을 우리가 범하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약에는 율법이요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법인데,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은 구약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법은 신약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법인데, 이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을 하나님께서 왜 주셨을까요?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왜 율법을 하나님이 주셨고 왜 그리스도의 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첫째로는 바울은 말하기를 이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죄인임을, 살아계신, 그래서 이 율법의 첫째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율법을 주셨다라고 첫째로는 말씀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죄인일 뿐만 아니라 로마서 3장에 보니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그 입을 막게 하기 위하여 정말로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 안에 바르게만 들어가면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이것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율법을 알지 못할 때는 놈들이 다 죄인인 줄 알았는데 율법 속에 깊이 들어가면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죄인됨을 발견하게 되어지고, 이 율법을 주신 목적 가운데 또 하나가 온 세상으로 그 입을 막게 하시기 위하여, 막게, 내가 바로 죄인이구나, 내가 바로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존재가 바로 내가 죄인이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율법을 주신 세 번째 목적이 있는데, 바로 율법은 몽학 선생으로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받을 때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그 정도는 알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깊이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주신 세 번째 목적은, 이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라는 거예요. 선생. 이 몽학 선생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이것을 우리나라로 그냥 비유하여 이야기하면, 조선시대에 아주 대감의 집에 대감님이 계시는데, 이 대감님의 집에 자녀가 응애 하고 자녀가 태어났어요. 그 자녀가 장성하기까지 몽학 선생을, 오늘날로 말하면 개인 교사를 붙여서 그 자녀를 장성할 때까지만 몽학 선생으로 하여금 가르치게 하는 거예요. 예전에 사극 같은 데 보면은 어떤 왕이 있으면, 왕자들이 있으면 그 왕자들을 가르치는 그러한 선생님들이 있었잖아요. 이와 같이 율법은 몽학 선생의 역할을 하는데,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리스도께로, 그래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 몽학 선생의 역할을 하게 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율법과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법인데, 이것을 오해를 하면 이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을 통해서만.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만 이루어지고 이루어질 것이 바로 율법과 그리스도의 여러분 법이에요. 그런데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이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을 우리 자신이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로마서 7장의 모습이에요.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그리고 아나니아의 안수를 통하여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그 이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쳐보았으나 그 결론이 로마서 7장이에요. 로마서 7장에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거하는 것이로다.
율법을, 그리스도의 법을 지키려고 그렇게 그렇게 애를 썼는데 결론은 완전한 실패요. 완전한 실패. 안 되는 거요, 안 되는 거요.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딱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자기 스스로 율법이나 그리스도의 법을 지킨 사람은, 자기 스스로 지킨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단 한 사람도 여러분 없어요. 여러분 산상수훈 말씀 읽다 보면 그런 말씀 우리가 잘 알죠. 내 눈이 범죄커든, 따라합시다. 내 눈이 범죄커든, 따라합니다. 오른 눈을 빼라. 내 오른 눈이 범죄커든 네 오른 눈을 빼라. 오른손이 범죄하거든 오른손을 잘라버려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구약이나 신약을 통틀어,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예수 믿다가 눈 뺀 사람 들어본 사람, 오른팔 왼팔 다리 다 자른 사람 들어본 사람? 저도 여러분 순교한 사람들은 들어봤어도 오른 눈 빼고 오른손 자른 사람은 한 사람도 못 봤거든요. 한 사람도. 아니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오른 눈으로 오른손으로 이 두 다리 발로 죄를 안 지어서 오른 눈 오른 팔을 안 잘랐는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에는 율법이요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법인데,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깨달으라고, 인생을 철저하게 깨달으라고. 우리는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존재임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내어놓을 것이 없는 이불 가리울 뿐이로소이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보내어 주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로서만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존재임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큰 소리로 아멘. 이 사실을 우리 자신도 그렇지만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도 바울조차도 이것 때문에, 이 문제에 걸려서 사도 바울조차도 자기 스스로 말씀대로 살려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자기 스스로 죄악을 세상을 이겨보려고 그렇게 그렇게 몸부림쳤어요. 결론은 실패요. 실패. 그러면서 로마서 7장에 우리 한번 로마서 7장 자, 7장 9절부터 다 같이, 우리 7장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7장 9절 시작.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그러니까 계명이 이르매 죄가 막 살아나는 거요. 그리고 나는 죽었도다. 자, 10절 다 같이 시작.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죄를 발견하게 만들고 오호라 탄식하게 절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11절, 7장 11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한번 따라합니다. 죄가 기회를 타서, 큰 소리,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여기에 딱 속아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계명을, 구약에는 이스라엘의 율법을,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법을 주시니 어떻게 하든지 선하게 착하게 살아보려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치고 몸부림치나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따라합니다. 계명으로 말미암아, 따라합니다. 나를 속였는지라. 그렇다고 해서 말씀이, 계명이, 율례가, 법도가 악한 것은 아니에요. 악한 것은 12절 말씀에 보니 이로 본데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자, 13절 다 같이 13절 큰 소리로 시작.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계명으로, 율법으로, 그리스도의 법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죄인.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세상의 불신자가 죄로 인하여 탄식을 많이 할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더 탄식을 많이 할까요? 불신자들이 더 탄식한다. 오라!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이 탄식한다.
이거는 말씀, 계명, 율례, 법도 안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죄가 발견되니 이거는 그냥 막 탄식하고 절망하고 그럴 세상 불신자들은 거의 탄식 안 해요. 부어라 마셔라 그러고 어디 가면 물이 좋다더라 그러고 막 하여튼 불신자들은 탄식 안 한다니까요, 절대. 예? 막 여러 번 막 도박하고 막 그래 해가지고 야, 내가 오늘 저녁에 1억을 땄다 1억을 땄다 그러고, 불신자들은 범죄해도 탄식이 없어요, 탄식이. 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불신자들보다 더 탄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게 되어지는가? 생명에 이르게 할 계명이 오히려 나를 그곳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예, 죽였는지라. 그래서 7장 11절, 7장 11절부터 다시 한번 우리 읽어요. 시작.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계속 읽어요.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 13절 시작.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한번 따라합니다. 계명으로 말미암아. 따라합시다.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율법과 신약의 그리스도의 법은 우리 스스로 지키는 법이 아니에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따라합니다. 우리 스스로 지키는 것이 아니다. 우리 스스로 지키려고 할 때에 그 결론이 로마서 7장이에요. 로마서 7장. 해도 해도 안 되는 거요. 예수를 10년, 20년, 30년, 50년 믿어도 안 되는 거요. 안 되는 거요. 변화가 되어지지 아니하는 거요. 말씀대로 살아지지가 아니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스스로 지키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내어놓을 것이 없음을 깨닫고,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자, 7장 자, 7장 7장 우리 한번 곧바로 24절 25절 우리 큰 소리로 24절 25절 우리 다 같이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이제 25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자, 25절에 따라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딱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리고 로마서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래서 여러분, 율법과 그리스도의 법은 구약의 이스라엘에게, 그리스도의 법은 신약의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셨는데, 이 법은 우리 스스로 지키라고 주신 법이 아니에요. 스스로. 이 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여 이루어졌고 또한 이루어져 나갈 것이고 이루어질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 우리 스스로 자아의 힘으로 자신의 힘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힘으로 지키면은 조금 지키면 교만해져요. 교만해져요. 교만하여지고 완악하여지고 그렇지 못한 자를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하여 철저하게 내가 조금 흉악한 말이 따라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쳐 죽일 죄인이라. 내가 죄인임을. 그리고 인간 스스로는 죄의 문제, 인간 스스로는 계명을, 율례를, 법도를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예 불가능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례, 법도는 오직 누구를 통해서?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번 따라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손 내리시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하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옛 죄라는 거, 옛 죄, 성경에 옛 죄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여러분 첫사람 아담의 범한 그 모든 죄악들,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모든 죄악을 사하시기 위하여, 해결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문제, 죄의 문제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따라합니다. 그가 찔림은, 그가 상함은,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의 죄와 허물의 문제를 사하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따라합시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우리의 죄의 문제 주님이 다 이루셨고, 이루셨어요. 이건 과거요. 벌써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이루어 놓으셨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하면 세상을, 죄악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이 문제도 우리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로마서 8장 1절 이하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2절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여. 한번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따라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따라합시다. 너를 뭐 하였음이라. 다시 말하면 예수를 구주로 믿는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바라봐야 돼요. 주님 바라봐야 돼요. 우리 주님 바라봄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서만이, 은혜로 말씀들을 이루어 나가게 되는 거예요. 오직 은혜로. 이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우리의 힘이. 그 소리로 하면 2000년 전에는 과거 시제에 이루었고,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게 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혹시나 이루어 나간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자랑할 것이 있어요, 없어요? 따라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따라합니다. 다 하나님의 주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큰 소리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까지 우리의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첫째는 예수 믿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로마서 7장을 바울도 겪었듯이 우리도 겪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의 탄식의 절망에 그친 것이 아니라 로마서 8장의 그 단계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단계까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은혜가, 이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7장의 단계에만 머무르면 늘 사탄의 마귀의 더러운 귀신들의 공격을 그냥 밤낮 없이 받게 되어지고 우리는 탄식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늘 주님 바라봐야 돼요. 믿음으로. 우리 예수님은 벌써 2000년 전에 이 문제 이루셨고, 따라합니다. 이루셨고, 따라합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 의지하면 주의 은혜로 이루실 것이고, 따라합니다. 이후에도 주님은 완전히 온전하게 이루어 나가실 거예요. 완전하게. 과거, 현재, 미래에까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오직 예수. 오직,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로마서 7장과 8장의 비밀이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3절 4절 읽고 잠시 하고 마칩시다. 3절 4절 다 같이 일시작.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승리의 마지막 때 승리의 비결이 있다면 우리의 거듭남도 우리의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아름답게 복되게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을까? 그 비밀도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할렐루야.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오직 예수. 자, 따라하고 마십시다. 오직 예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비결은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큰 소리로 아멘. 여러분, 더 나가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권능으로 능력으로 충만함을 받을 수 있는 비결도 누구를 통하여서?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 큰 소리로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도 받을 수 있게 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 십자가 굳게 붙잡고 늘 우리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깨어 기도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 때에 100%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호와 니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